안녕하세요. 최미선 목사입니다. 오늘은 위대한 신앙인으로 진리를 탐구하는 땅콩 박사 조지 카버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조지 카버는 미국 최고의 참 신앙인이라는 말을 들었던 인물 중에 한 사람입니다. 루즈벨트 대통령은 그는 하나님의 진리를 탐구하는 겸손한 과학자였으며 흑인뿐 아니라 백인들의 해방을 위하여 일생을 바친 인물이었다고 말했습니다. 또 당시 부통령 월러스는 말하기를 카버 박사는 미 합중국에서 가장 신실한 크리스찬이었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조지 카버, 그는 누구일까요? 그는 노예의 아들로 태어났으며 심지어 그의 부모가 누군지 또 언제 어디서 출생했는지도 모르는 고아로 출생만 두고 본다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는 여러 인생 역경을 겪으면서 대학에 들어가 식물학 박사가 되었습니다. 그는 대학에 들어가고자 하는 꿈을 이루려고 무척 고생했지만 흑인이라는 이유로 대학교에 입학하는 것까지 거절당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신실하게 살아가는 그의 모습에 감동한 백인들의 도움으로 결국 그는 대학교에 들어가게 되었고 졸업 후에는 학문에 전념하는 학자의 길을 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던 중 1915년 미국 남부지방에 베빌이라는 벌레가 나타나 목화 농사를 전멸시키기에 이르렀을 때 그 위기를 구한 인물이 바로 카버였습니다. 그는 목화 재배 대신 땅콩 재배를 적극적으로 권하여 농부들로 하여금 오히려 목화 재배 수입보다 더 큰 수입을 얻도록 해주었습니다. 하지만 도중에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너무 많은 땅콩 생산으로 땅콩의 처분이 큰 문제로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자 그는 이 문제를 놓고 기도하면서 땅콩으로 약 300가지에 이르는 제품을 만들게 됩니다. 땅콩 마가린, 비누, 화장품, 땅콩 우유, 사탕, 버터 등입니다. 그는 드디어 국회 상원에 가서 땅콩에 관해 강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상원위원회 앞에서 땅콩 제품을 보여주면서 설명하자 한 의원이 물었습니다. 박사께서는 그 모두를 어디서 배우셨나요? 책에서 배웠습니다. 어느 책입니까? 예, 성경입니다. 성경이라고요? 하지만 성경에는 땅콩에 대해 아무런 언급이 없지 않습니까? 예, 성경은 땅콩에 대해 직접적으로 아무것도 가르치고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책은 하나님께서 저희더러 만물을 다 이용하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 책을 통해 내게 땅에서 나는 열매 가운데 몇 가지 신비스러운 것들을 보여주셨고 지혜도 주셨습니다. 사람들에게 땅콩 박사라 불리던 그는 1943년 보던 성경을 덮은 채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는 특허를 통해 얻은 많은 소득으로 원하는 모든 이에게 기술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미국 남부 흑인들의 경제적인 변화보다도 정신적인 변화를 준 사람으로 기록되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잠언서 2장 6절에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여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늘의 지혜를 구함으로써 많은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주님, 땅콩 박사 조지 카버의 일생을 두고 보면 그는 이 세상에서 가장 불행하게 태어나고 또 불행한 시대를 살아갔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주변 사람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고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던 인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주님, 오늘 우리 크리스찬들 모두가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하늘의 지혜를 얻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